예. 바깥쪽 들어올렸어요. 이번에 왼쪽으로 갑니다. 주권이 고개를 떨궜고 타구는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양의지의 역전 투런포.
양의지 타자 정말 대단합니다. 바깥쪽에 빠진 바깥쪽으로 파울 홈런을 기록을 했었는데 바로 떨어지는 사실 낮게 제구가 되는 유인구성이었었는데 그 공을 잡아 들어 올리면서 역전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안방마님이 역전을 일궈내고 있습니다. 시즌 십삼 호 홈런포. 스코어 삼 대 이.
양의지 타자를 건너가지 못했습니다.
예. 풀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이번에도 왼쪽으로, 이번에도 왼쪽으로, 담장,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양의지 멀티 홈런.
양의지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양의지의 연타석 홈런포. 시즌 십사 호 스코어 오 대 사, 다시 두산이 앞서갑니다.
<laughs> 양팀 오늘 경기 정말 재밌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물고 물리고 정말 접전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만 홈런 두 개째를 기록한 두산의 안방마님 양의지입니다.
두산 팬들이 정말 양의지 선수의 플레이에 반하지 않을래 반할 수, 안 하지 않을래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니까요.